안녕하세요. UiPath 김영수입니다. 우선 rpa 조직 구성과 그리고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영역이 어, 자동화 관련된 이해관계자들을 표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파란색 영역에 계신 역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바깥쪽에 계시는 어, 일반적인 역할을 가신 분도 계십니다. 물론 여기에는 어, 스폰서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경영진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실제 만들어진 자동화를 쓰시게 되는 어, 사용자분도 계시게 될 겁니다. 우선 핵심 역할을 보시면은 씨오이를 리딩하실 총괄 역할을 하신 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UiPath 솔루션에 대한 architect 역할을 하실 분, 그리고 UiPath 스튜디오를 통해서 실제 자동화 프로세스를 개발하실 분, 그리고 실제 개발해야 될 업무를 분석하고 설계하실 업무 분석가가 필요할 겁니다. 제가 필수 인력으로 한 부분은 반드시 회사에서 필요한 인력일 겁니다. 하지만 초록색으로 만든 부분 중에서는 회사 규모에 따라서 모든 인력들을 내부에 있는 인력으로 활용하지 못하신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파트너를 통해서 소싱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표시를 했고요. 빨간색인 씨오이 총괄분은 전담으로 반드시 있어야 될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자동화 과제는 일반적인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치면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어, 먼저 UiPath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이미 어, 자동화시키고 싶은 과제가 몇 가지가 발굴되어 있을 거고요. 어, 과제가 발굴됐다는 얘기는 과제 리스트가 있을 겁니다. 또 어떤 기대 효과가 있고 어떤 특정한 metric을 통해서 어, 얘는 우선적으로 적용해 볼 과제라고 발굴하셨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과제가 발굴되고 나면은 어, 해당되는 과제의 업무 정의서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업무 정의서는 저희들이 피디디라고 하는 형태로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피디디를 기반으로 개발자들이 개발 정의서를 만들 겁니다. 개발 정의서를 만들고 나면은 실제 해당되는 프로세스를 UiPath 스튜디오를 통해서 만들어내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는 어, 기능에 대한 부분과 실제 이 업무가 제대로 흘러가는지를 어, 통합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하시게 될 거고요. 어, 정상적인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운영 환경에 이관할 수 있는 인수 테스트를 거치고 운영 환경에 이관하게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역할들을 한번 보시면은 어, 씨오이 총괄을 하는 역할은 과제 발굴, 그리고 인수 테스트, 그리고 아주 중요한 운영 관리 부분에 어, 중심적인 역할을 하실 겁니다. 운영 관리라고 보면은 실제 운영에 배포되고 나서 요구사항의 변경이라든지 혹은 시스템의 변경에 대해서 수정사항이 생기실 거고, 그 수정사항들을 팔로우 하시고, 실제 뭐 수정을 직접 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 변경사항들을 보시고 협의하셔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지표 관련된 부분, 실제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형태의 지표를 봐야 될지, 이런 부분이 아마 크게 역할을 하게 되실 겁니다.
Solution architect는 어, UiPath 플랫폼에 관련된 역할을 하실 거고요. UiPath 플랫폼을 기반으로 업무 분석을 하실 때는 어, 뭐 task capture를 이용하셔서 피디디를 만드실 수 있고요. 개발 정의서에 만드실 때 어, 개발 표준을 정의하실 때만 크게 참여하실 거고요. 실제 개발 일은 하진 않지만 어떤 부분을 공통화 모듈을 만들어야 될지, 그리고 라이브러리 형태로 만든다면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테스트에 관련되어 있는 테스트 기능을 정의하고 항목을 정의하고 어떻게 테스트할 건지, 그리고 UiPath의 test suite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할지 안 할지, 이런 부분들을 어, solution architect가 담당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 개발자는 이제 개발 정의서에 나온 내용을 어, 표준에 만들어진 걸 기반으로 해당되는 프로세스에 맞는 개발 정의서를 보강하시고 추가를 하실 거고요. 그리고 UiPath Studio를 통해서 개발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통합 테스트 기능 테스트를 어, test suite를 이용하시거나 rpa 테스트 기법을 이용하셔가지고 해당되는 기능을 테스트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운영을 가기 위한 인수 테스트에 참여하시게 될 겁니다. 어, 비즈니스 분석가는 가장 큰 건 과제를 발굴할 때도 참여를 하실 거고요. 그리고 업무 정의서를 만드실 때 큰 역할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운영으로 넘어가는 인수 테스트 단계와 그 실제 운영 과정에서도 비즈니스 요건과 실제 비즈니스 요건이 제대로 충족되고 잘 만들어졌는지 관리하시는 일을 하게 되실 겁니다. 어, 운영 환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orchestrator를 구성하실지 질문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세 가지 정도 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의 orchestrator instance에 tenant도 하나의 tenant로 개발, 검증, 운영을 pod 형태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장점은 아주 간단하게 구축할 수 있고, 그리고 프로세스 이관이 하나의 tenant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편리한 점은 있긴 합니다. 다만 회사 보안 규정이라든지 개발 관련 규정 때문에 이런 형태를 적용하지 못하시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만약 규모가 커진다면은 첫 번째 아주 간단한 단계는 그렇게 적절하진 않으실 겁니다. 아마 두 번째가 꽤 많이 쓰시는 단계 같고요. 하나의 instance에 tenant로 검증과 개발과 운영을 분리하는 겁니다. 어, instance는 하나이기 때문에 관리하기는 편하실 거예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회사 규정도 여전히 물리적인 망분리라든지 분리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개발, 운영, 검증을 하나의 instance가 아니라 분리를 하셔야 될 거고요. 프로세스 이관 절차는 어, tenant가 논리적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어, 매뉴얼적인 작업이라든지 다른 이전에 하나의 tenant일 때보다는 좀 더 복잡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번에는 어, instance까지 다 분리하는 거죠. 개발 instance, 검증 instance, 그리고 운영 instance. 이렇게 구축하시면 좋은 점은 어, orchestrator 버전 업그레이드 할 때 사실 사전에 먼저 개발에 적용하고 나중에 검증해서 확인할 수 있는 형태가 될 거고요. 단점은 이제 instance가 많아지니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resource를 더 쓰게 될 거고, 필요하다면 라이선스가 추가되는 어, 단점이 있긴 합니다.
이 세 가지 옵션 중에서 어, 회사 상황에 맞게 시작하실 때 적절한 항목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소규모로 시작하신다면은 어, 첫 번째 단일 tenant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UiPath Orchestrator는 multi tenancy를 제공하니 하나의 instance에 여러 개의 tenant를 구분하시는 것도 좋은 시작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알피에이는 사실 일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변경사항들이 많이 생기긴 합니다. 이거 주-, 이 중에는, 어, 비즈니스부터 나오는 변경사항도 있고요. 업무가 바뀌었거나 flow가 바뀐 경우도 있죠. 또 하나는 아이티 시스템이나 인프라가 바뀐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윈도우즈 세븐 지원이 종료됨에 따라서 윈 텐으로 migration 하는 일들이 생기고 있는데, 어, 비즈니스 요건은 동일했지만 실제 자동화 프로세스는 조금 수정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어떻게든 변경사항이 발생하면은 변경사항을 검토하시고 디자인의 변경사항도 확인하셔야 될 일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래서 변경을 수용하시게 되면은 이제, 어, rpa 개발자한테 변경사항에 대한 구현을 요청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변경사항을 구현하신 내용을 아까 개발, 운영, 검증 중에 개발과 검증에서 확인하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검증에서 확인된 내용을 운영으로 배포하게 될 겁니다. 자, 이때 중요한 부분은 변경 내용은 반드시 기록을 하셔야 되고요. 이 기록되는 부분이 초기에 만들어져 있던 업무 정의서에도 변경 내용을 추가하시고 그 부분에 따라서 설계 정의서도 변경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변경사항을 기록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개발자들이 많이 만지게 되는 스튜디오에서 생기는 workflow 소스 코드는 반드시 형상 관리 tool을 이용해서 변경을 관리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소스 형상 관리를 하는 방법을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UiPath Studio를 통해서 개발을 하시니까 UiPath Studio에는 어, 형상 관리 tool이 세 가지 연동되긴 합니다. 좀 지금 가장 많이 쓰시는 Git을 이용하시는 게 아마 가장 편리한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어, workflow 분석기라는 기능이 있어서 개발자들이 만든 코드가 실제 정상적으로 어, 앞에 말씀드렸던 개발 정의서에 있는 규칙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잘 지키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서를 보시면 먼저 orchestrator를 만, 어, 구축하시고 어, 별도의 Git 서버를 설치하신 다음에 하나의 프로세스별로 어, Git repository를 만드실 거고요. 해당되는 Git repository를 개발자가 어, 수정을 하시거나 변경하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해당되는 내용을 commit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정책에 맞게 commit을 할 때는 반-, 어, 배포를 할 때는 반드시 commit된 어, 소스 코드만 배포할 수 있게 강제적으로 규칙을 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어, 실행할 때도 반드시 workflow 규칙, workflow 분석기를 실행한, 수행한 다음에 문제가 없으면 실행되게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운영으로 간 다음에 사실 이제 변경사항이 생기면은 tracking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운영에 있는 master branch에서 사실 에스알, 뭐 service request일 수도 있고 뭐 change request일 수도 있긴 합니다. 회사마다 용어가 좀 다르긴 하지만 어, 어떤 하나의 변경 요청이 생기면은 그 변경 요청을 기반으로 branch를 하나 만드시고요. 그 branch에서 작업을 하시고 검증이 완료된 다음에 운영으로 이관되면은 해당되는 어, branch를 master branch로 merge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마도 최종적인 성과 측정을 살짝 놓치시거나 그렇게 중요하게 보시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과제를 진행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맞는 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알피에이를 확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과 측정과 보고가 필수입니다. 결국 어, 경영진 혹은 매니지먼트 레벨에서 보고 싶은 거는 알피에이가 우리 비즈니스에 얼만큼 도움이 되는지를 어, 정량적으로 혹은 정성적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어, 알피에이를 추진하시는 COE 조직에서는 어, 크게 두 가지 운영 기반, 이렇게 얼마나 잘 두고 있고 자원을 얼마나 잘 쓰는지 관련되어 있는 운영 지표도 필요하지만 어, 실제 업무 오너, 업무에 쓰고 있는 사용자들 입장에서 비즈니스 성과도 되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 성과 중에 어, 알피에이를 통해서 우리의 매출이 늘어났거나 아니면은 직원이 사실 오버타임을 통해서 일을 했던 거를 로봇이 대신 들어줬다면은 그런 부분들이 아주 중요한 성과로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 성과 기반을 통해서 어, 알피에이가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확장을 할 때, 확산을 할 때 얼마나 더 큰 이득을 가져올지를 잘 명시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알피에이를 처음 시작하실 때 조직을 어떻게 갖춰가셔야 될지, 그리고 조직에 어떤 필수 인력이 필요한지, 그리고 일반적인 rpa 과제가 어떤 단계를 거치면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운영한 이후에 변경사항을 어떻게 핸들링하면 좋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중요한 성과 측정도 여전히 중요한 항목이어서 반드시 이 부분을 사전 시작하실 때 미리 목표를 잘 맞춰 놓으시고 기대치를 잘 세팅해 주는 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